여러분은 천사가 되고 싶으세요? 악마가 되고 싶으세요? 영웅이 좋으신가요? 악당이 좋으신가요? 당연히 천사와 영웅이 좋지 라고 말하시겠죠? 근데요, 저는 악마가 좋습니다. 왜냐면 악마는 졸라 섹시하고 겁나 자유롭거든요. 우리 모두는 천사 또는 영웅이 되기를 원합니다. 늘 착한 사람이 되려 하고 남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민폐를 끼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딱 그만큼 불안해지고 불행해지죠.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여러분이 학창시절에 공부를 하면서 취업 준비를 하고 가정을 꾸려나가면서 어떤 점이 가장 힘들었나요? 다양한 것들이 있겠지만 아마 기대일 거예요. 부모님의 기대, 상사의 기대, 가족의 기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직장 얻어야지. 부지런히 돈 모아서 안정적으로 살아야 해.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떠안고 그것에 부응하기 위해, 충족시키기 위해 애를 쓰며 살아갑니다. 이 과정에서 착한 아이 콤플렉스, 번아웃, 불안감, 우울증 등이 생기는 거예요. 나는 빨리 성공해야 되고 만족을 줘야 되거든요. 누군가의 마음에 들어야 하고 실망시키면 안 되고 나쁜 사람으로 평가받기 싫고 불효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뭐가 잘못됐냐고요? 잘못됐죠. 자, 생각해 봅시다. 과연 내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한다 한들 모두를 백 퍼센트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애초에 태어난 것부터가 민폐예요. 이건 또 뭔 개소리냐? 우리가 태어나고 나서부터 부모는 희생을 해야 합니다. 잠도 못 자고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밥도 먹이고 씻겨주고 똥도 치워주고 진짜 온갖 민폐란 민폐, 피해란 피해는 다 끼치고 살았어요. 누가요? 당신이요. 그런데 당신은 거기에 미안함을 느꼈나요? 부모가 아이에게 왜 똥 쌌어? 라고 화를 내나요? 뭐 가끔은 그럴 수 있겠지만 보통 그렇지 않죠. 왜? 존재만으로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으니까. 하지만 이 아이가 커가면서 부모와 사회의 기대도 커집니다. 이제 뭔가 더 큰 것을 해내야 돼요. 공부도 해야 하고 똥도 스스로 치워야 하고, 아 자꾸 똥 얘기하니까 갑자기 똥만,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 거죠. 주변 사람들이 자꾸 기대를 하고 뭔가를 요구하니까 거기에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나는 천사가 돼야 하고 영웅이 되어야 해. 뭐 극단적인 말이지만 어쨌든 좋은 사람, 착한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강박을 갖고 살아가게 됩니다. 분명 아기 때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건 아기니까 가능한 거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왜 아이는 되고 어른은 안 되죠? 다 컸으니까? 다 큰 어른이라고 뭐 다릅니까? 제 말은 아무리 내가 좋은 일만 하면서 살려고 발악을 해도 어차피 누군가에게 피해를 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직장에 두 동기가 있습니다. 이 둘은 친한 동료지만 성향이 참 달라요. A는 일보다는 사람과의 관계를 중시하고 B는 사람보다는 일에 집중하는 편입니다. 둘 중에 누가 옳고 좋다고 판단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A와 B가 팀원들과 야근을 하면서 시작됐어요. A가 B에게 제안합니다. 다들 고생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막내로서 간식 좀 챙길까? B는 굳이 왜 그래야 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차라리 그 시간에 일을 더 열심히 하는 게 팀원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결국 A는 혼자서 간식을 준비하고 팀원들 한 명 한 명에게 전달합니다. 힘내라고 손편지도 쓰고요. 팀원들은 와, 너 진짜 센스 있다. 덕분에 야근할 맛 나네.
하면서 무한 칭찬을 하고 너무 좋아합니다. 반면 B는 그 모습을 보면서 뭔가 마음이 불편해요. 아, 그래도 나는 팀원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고 나름 화장실도 참아가면서 열심히 작업을 했는데 간식을 챙기지 않은 게 계속 찝찝하고 눈치가 보입니다. A가 싫은 건 아니지만 조금 얄밉긴 해요. 여러분, A는 누가 봐도 참 좋은 사원이에요. 그쵸? 싹싹하고 센스도 있고 사회에서 요구하고 기대하는 착한 사람, 좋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A는 B에게 피해를 끼쳤어요. 분명 그럴 의도는 전혀 없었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B에게 불편함을 줬습니다. 저는 B를 옹호하고 편을 들려는 게 아니에요. 단지 아무리 착한 일, 좋은 일을 해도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민폐가 될 수 있고 심지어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건 하나의 예시일 뿐이고 우리 인생 자체가, 사람과의 관계가 이렇게 흘러갑니다. 스포츠에서 승자가 있으면 패자도 있어요. 학교에서 누군가가 장학금을 타면 다른 사람은 간발의 차이로 받지 못합니다. 첫째를 챙겨주면 둘째는 서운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둘째라서 정말 잘 알아요. 극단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일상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아주 자세히. 그럼 분명 내 의도와는 다르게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치고 상처를 주고 차별을 하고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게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악마입니다. 다시 말해 내 안에는 천사와 영웅이 존재하는 동시에 악마와 악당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열심히 노력하고 고생하고 배려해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지만 반대로 그것 때문에 다른 누군가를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돈을 많이 벌어서 가족에게 경제적인 안정감을 줬지만 대신 외로움과 허전함을 줄 수도 있는 것처럼요. 내 안에 악마가 있다는 것, 불가피하게 민폐를 끼치고 불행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게 세상이고 인생인 걸 어떡하겠어요. 당신도 분명 부단히 애쓰고 있을 거예요. 이 천사와 악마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사랑하는 부모님과 친구와 연인과 자식에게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면서 그런 노력을 하는 건 너무 좋지만 너무 천사만 되려고 하지는 맙시다. 가끔은 악마가 돼도 괜찮아요. 아니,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인정하고 받아들이자고요. 그래서 남들이 실망하면 어떡하냐고요? 그럼 그냥 실망하게 냅두세요. 당신이 정말 행복해지고 싶다면 미움도 받고 피해도 끼치고 상처도 줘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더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왜냐면 강박을 가질 필요가 없어지거든요. 착해야 한다는 부담, 잘해야 한다는 압박감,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책임감. 그게 얼마나 나를 옥죄이고 숨막히게 하는지 여러분 이미 경험을 통해 다 알고 있잖아요. 반대로 이것으로부터 해방되면, 즉 가끔은 나도 악마가 될 수도 있다는 이 세상의 이치를 받아들이면 삶은 꽤나 재밌어집니다. 가벼워지고 편안해져요. 그리고 좋은 점 또 하나, 악마가 되면 사람들이 마냥 싫어할 것 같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참 웃긴 게 그럴수록 인기가 더 많아져요. 이 사람한테는 딱히 기대가 없으니까 그만큼 별 부담도 없거든요. 원래 너무 착하고 올바른 사람이 더 다가가기 어려운 법입니다.
너무 완벽해서 들어갈 틈이 없는 거죠. 운전도 사람도 빈틈이 있어야 끼어들 거 아니에요. 어, 참고로 옆 차선에 끼어들 때는 차 앞대가리를 그냥 냅다 들이. 나쁜 남자, 도도한 여자, 츤데레, 빌런. 이들의 특징은 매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매력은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서로 피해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어 라고 생각하며 행동하는 자유로움에서 나옵니다. 물론 의도적으로 일부러 악마가 되면 안 되겠지만 뭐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고요. 때로는 악마가 돼도 괜찮습니다. 진짜 괜찮아요. 사람들은 완벽한 사람보다 살짝 부족한 사람을 좋아하고 무조건 승승장구하는 영웅보다 고생하고 힘들어하고 가끔 나쁜 생각도 하는 그런 찌질이에게 인간미를 느끼고 공감합니다. 아, 넌 진짜 착하고 배려 깊다 라는 말을 듣지만 속은 상처와 지침으로 가득한 천사가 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이럴 때 보면 참 이기적이야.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비아냥을 들어도 마음만은 편안하고 자유로운 악마가 되고 싶으신가요? 그것은 오롯이 당신의 선택입니다.